혼전임신으로 결혼 준비하자 시댁에 진짜 속마음이 드러났습니다.
저는 외동딸이자 성형외과 의사인 아빠 덕에 부족한 거 하나 없이 살아왔습니다. 세상 물정 모르고 철없이 지내던 저, 엄마가 갑작스럽게 사고로 돌아가시면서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. 그 후 겨우 정신 차리고 유치원 선생님으로 아이들과 지내던 어느 날 지금의 남편을 만났고 갑작스럽게 혼전 임신을 하게 된 저. 시댁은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
우리 아들은 우리 집의 장남이야. 서울의 집은 못 해줘도 외곽이나 경기도쯤의 빌라 정도는 해줄 테니 너희 집에서도 똑같이 맞춰와.
아빠는 흔쾌히 시댁이 해주는 만큼 똑같이 해주겠다 하셨습니다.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. 예단만 일억 넘게 요구한 겁니다.
내 거랑 딸들 명품 가방 하나씩, 나 시계도 하나. 아빠는 명품 양복 한 벌, 고급 비단 한복은 친척들까지 다 맞춰야 해. 그리고 우리 집 가전가구도 오래돼서 싹 다 바꿔줬으면 좋겠구나.
저는 순간 어이가 없어서 말했습니다.
어머님, 그럴 거면 그냥 저희 양가 도움 없이 월세집에서 시작하겠습니다.
그러자 시어머니 입에서 나온 말.
어머, 얘 좀 봐라. 엄마 없이 자란 거 이런 애서 티가 나지? 막말로 몸 한 보 굴리고 다녀서 결혼하는데 그 애가 우리 아들 애인 줄 어떻게 알아? 결혼해서도 네 맘대로 그렇게 버릇없이 굴 거면 그냥 치워버려.
그때 하필 옆에서 스피커폰으로 전부 듣고 있던 남편. 얼굴이 점점 새빨개지더니 폭발했습니다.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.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, 팔로우 꼭 눌러주세요.